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짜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따라해보자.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가 엄청난 경험을 했어요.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막달라 마리아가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반짝반짝 햇살이 밝게 빛나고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날이었어요. 우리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오잉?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다고? 똑딱똑딱 시간이 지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이야기하셨나요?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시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삼 일째 되는 날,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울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죽으셔서 너무너무 슬펐어요. 사랑하는 예수님, 멋진 선생님 예수님이 죽으셔서 마음이 답답하고 캄캄했어요. 오잉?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의 무덤이 열려 있어요. 예수님의 무덤에는 아주 큰 돌이 있었는데 그 큰 돌이 옮겨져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안을 들여다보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없었어요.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어? 예수님 어디 갔지? 분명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여기에 제자들이 무덤에 옮겨놓았었는데 마리아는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때 마리아 앞에 누군가 나타났어요. 우와! 마리아 앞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마리아는 대답했어요. 예수님 보이지 않아요. 누가 예수님을 가져갔나 봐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의 목소리일까요? 우리 영상으로 살펴보자.
반짝반짝 햇살이 빛나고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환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갸우뚱 갸우뚱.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아직 깜깜하고 어두워요. 막달라 마리아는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마음이 캄캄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커다란 돌문이 열려 있었어요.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누가 예수님을 옮긴 걸까?
크렁크렁. 막달라 마리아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어요. 그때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막달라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군가 예수님을 옮긴 것 같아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마리아야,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막달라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샬롬, 평안하여라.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알려주어라.
막달라 마리아는 힘차게 대답했어요.
네, 네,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는 더 이상 울지 않았어요. 어둡던 마음이 환해졌어요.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큰 소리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제가 예수님을 보았어요. 약속대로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와! 친구들, 마리아에게 누가 오셨나요? 누가 나타나셨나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셔서 마리아 앞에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너는 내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난 것을 알려주어라. 그리고 내가 하늘로 다시 올라갈 것을 알려주어라. 마리아는 힘차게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셔서 어둡던 마음이 환해졌어요. 슬펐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큰 소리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제가 예수님을 봤어요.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따라해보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한 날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친구들! 지금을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기쁜 소식이 있어요. 부활하셔서 저 하늘 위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따라해보자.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요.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어야 해요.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달려가 크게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온 세상에 크게 외치도록 해요. 여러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요. 저 하늘 위에 계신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요. 이렇게 기쁜 소식, 멋진 소식, 두근두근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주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세요. 부활의 기쁨을 가득히 풍성히 매일매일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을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요. 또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그때까지 우리 예수님 꼭 붙잡고 예수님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온 세상에 부활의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성령님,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 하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 부활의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시고 건강을 꼭 붙들어 주시고 예수님의 부활을 매일매일 기뻐하고 감격하면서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